알아보지. 아, 근데 이제 아버지도 내일, 내일 가야지.
제기팔, 제육 백반이야.
병원에 이제 가서 등록하느라.
제육덮밥, 제육볶음 치면 안 나와. 죽었다 깨도 안 나와. 아까 그것 때문에 고생했는데 제육 백반 쳐도 나와.
음.
근데 웬만하면 차 안 갖고 오는 게 좋긴 한데 주차장이 좀 째. 동네 골목 상권이야.
아유, 요새 운동 잘 안 나오셔서 응?
<laughs> 제육볶음 백반 만나게 해주세요.
운동 점심시간에 운동 잘 안 아, 진짜 운동 너무 하고 싶은데.
러브레터님, 아우 빨리 맛있게 식사하시고 가까우면 와서 드시고 가봐.
아, 음.
한번 실험해봐. 음, 음.
일이 없, 일이, 일이 너무 많아.
음. 내가 캡처 하나 해놔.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아, 너무 큰데, 이거? 아,
제육백반 쳐야 돼. 아, 볶음 치니까 안 나오더라고.
뭐야, 이게?
음.
이게, 어.
그냥 푸전포차 있지?
여기 컵홀더 있는데.
그 문으로 들어오는 거야. 같은 집이야.
근데 그러면 얘는 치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옛날 건물이니까, 옛날 건물이니까 이렇게 방마다 있는 거야.
이게 육 층인가? 아, 십 호텔에서 여기 나오네.
방, 방, 방. 야, 말 듣기 잘했다.
아, 너무 큰데?
와, 대박.
컵, 컵홀더를 다 쓴 거야.
대박이야.
아, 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별론데?
삼 층.
네.
조금 응, 어.
저는 최대한 이게 산 거예요?
나도 조용히 할게. 오케이.
아니, 쿠팡에서 준 거.
충분해. 아, 계란을 원래 주는 거야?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서비스.
네네, 같이 줘요.
오, 계란 두 개씩?
그냥 그렇지.
일 인에 하나씩?
네.
아, 그러면, 그러면 괜찮아.
Thank you so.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쿠팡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자, 나는 이 인분 시켜니까 두 개. 여기다 나와, 계란. 나온대.
뭐,
특별히 준 게 아니라 똑같이 나온대.
아.
감사합니다.
뭐.
콩나물국, 김치 콩나물국.
저 부담스러워.
얘만 따로 시켜도 만 원인데 만 이천 원 따라 나오는 거야. 손님 계속 온다, 야.
아,
계속 온다, 야.
잘한다.
빨리 먹고. 아, 러브레터 말 듣길 잘했네.
있으면은 먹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역시 실망은 안 했네. <laughs> 실망 말씀은 어쩔 뻔하. 깜짝 놀랐네. 자, 빨리 먹고 나갑시다. 음, 우리 다니모 언니는, 음, 저기로 오는 게 나아. 나 여기서 기다릴 수가 없어. 왜냐면 사람이 많으니까.
야, 삼 개월, 사 개월 아, 진짜.
어, 여기 왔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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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나가 누구냐. 다이렉트 빨리지, 빠름.
아, 저는 저거 좋아해요.
이제 그냥 한번 먹어볼까?
제육볶음
그냥 한번 먹어볼게.
누가 했는지 모르겠네. 젊은이들 그거 아니야?
그럼, 그럼, 그럼.
그건 아니야?
택배에서 보여줘.
동해.
맛있어. 맛있어. 밥 다 먹고 먹기 전에 보여주든가 뭐 어디 안내할 거야 그러면.
상훈이가 그러면 일주일, 이 주 기다리겠네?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뭘, 뭘 이주?
도, 여기 도봉구에 사는 사람 다 와.
생검 결과 나오고 나서 생검.
자, 짠짠.
근데 이 주 반 병가는 아닐 거야.
음.
아, 그거는 아니 모르겠어요.
하루 간 거 아니야?
우리 여러분들 이런 일이 처음이니까 이해도 안 가겠지.
리스크 해야지.
음, 괜찮아.
어, 나 아니, 아까 그 통화했는데 나 입원해야 될 것 같아 이러더라고. 어, 형님 하시라고 해요. 네.
용종이 있는데 입원이 가능해?
나는 해주는 밥이니까 짱 맛있다. 이거 한 공기 다 먹어야지.
제거 수술해.
여기 명함 영화가 거기서 제거를 했던 거예요.
근데 무김치가 신기하다. 음.
한 번에
죽이고.
대장내시경을 했는데 그 용종이 있으면 그냥 잘라내면 되잖아요.
그치?
카메라 보여주는 거 같은데.
너무 너무 크니까 이거 이제 바로 통장
나 보고 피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받고.
그냥 제거. 그러니까 이게 악성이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렇지. 일단은 제거해서
일단 제거를 해보고 그걸 조직 검사를 하겠지.
음.
제거 자체가 너무 커서 이거는 그 한 병원 가서 그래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럴까? 감식이 하나 먹고.
그러니까 진짜 위험하면, 진짜 위험하면 먼저 조직 검사를 하겠네.
이제 똑같이 나가. 아.
겉에 부분만 살짝 묻혀가지고 조직 검사 보내고, 악성이면 뭐 몇, 몇 개 병원밖에 없잖아. 삼 차 병원. 삼 차 병원으로 보내고, 아니면 자기네 병원.
근데 자, 지금 내가 알기로 자기네가 하는 데는 그냥 센터, 검사 센터라서 못 건드리는 것 같은데.
그럼 에프님 와도 돼. 와서 내 거 화면 캡처. 나 얼굴 나온 거.
어, 그건 안 되지.
네, 네. 그러니까 조직 검사 자체를 하는 데가
일 인분에 계란 하나씩 나와.
한 이 차 뭐 이렇게 한일병원 뭐 이 정도는 돼야
그 정도 돼야.
일 인분 싹 가능.
그래도 제거하고 서치가 되니까.
음.
출혈 생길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 그게 위험해요. 출혈, 출혈 생기면.
내가 이 인분 그냥 일 인분 같은 이 인분 달라 그랬어. 뜨거워. 그럼 그럼 그럼. 음.
제가 다음 주에 미국에서 친척 들어오거든요.
음.
이모랑.
미국에서요?
우린 미국에 친척 가잖아.
오, 진짜?
이민 가서.
크리스마스.
묻지도 따지지 말고 와서 먹어.
여행, 여행, 여행 준비하자.
오케이?
근데 그 저번에 한번 이월에 왔었는데 이제 이제 못 올 줄 알았어요.
오십 명 넘으면 땡이요. 음.
또 우리 엄마
궁금하니까 한번 실험해봐.
아, 나이가 있어서?
입장인데 엄마도 예, 엄마 그 이모 나이가 칠십오, 그 아들이 이제 오십오 오는데
어.
나는 일단 해주는 거니까 너무 맛있어.
친척
그리고 제육도 맛있네.
근데 또 같이 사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형님이랑 얘기했으면 하는 거지 뭐.
음, 맛있어, 맛있어.
근데 이제 그 형님 온 김에 병원 네, 을지병원 잡아놨다고.
그럼요, 그럼요. 오늘 와서 다 먹어요. 네.
어, 이민장가 좋으니까.
오늘 오십 명 넘었다, 땡.
네, 그런 거는 이제
오십 명 가자.
뭐 해외에서 우리나라 금방 바로 뭐 마음 준비하는
날짜는 정해놨는데 오십 명 가자. 너무 맛있어. 일반 제육볶음하고 틀려.
어머니 우리 어머니 아파갖고
고추장이 아니라 고춧가루를 하는 것 같아.
음.
그냥 다시 온다고.
아,
음, 뭐, 뭐.
어, 집에 그렇게 해놔도 요양원 어떻게 해?
이게 십 원 코스로 이렇게 하는 거지.
어떤 거요?
나중에는 이제 양심을 믿어야지.
보호자가 와요.
다른 사람, 다른 팬을 위해서.
병원을 간다고? 요양병원?
음.
아직
전에, 전에 얘기했던 거.
그거는 안 네, 안 가고 집에서 왜냐 항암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야, 노예비 짱은 오늘 먹고 내일 또 먹어. 음.
총, 아, 저거 때문에?
포장은 안 돼.
저 병원, 병원, 통원 때문에?
어, 이거나
다른 사람들 그냥 기본, 다른 사람 더 먹으라고. 오십 개 채워주면 못 먹잖아.
근데 이제 항암 항암하는 게 거의 일주일 내지 이주일 만에 하니까 이제 더 왔다 갔다를 해야 돼요.
뭐 이렇게 욕심이 많어, 이 지지배가. 맞잖아. 음. 노예비 두 개 넣어.
처음처럼 돼서.
처음처럼 하나 커피 하나.
그래서 병 요양병원에서 바로 태워주는 데는 있긴 하는데 요양병원에는 무조건 이거 면역 주사를 맞아야 된다 하더라고.
맛있다.
근데 어머니는 그걸 놓치면
음, 그러니까. 근데 먹힐 것 같아.
집에서 맞고 요양보호사가 태워와서 병원 갈 때는
깔끔하고 가게도 깨끗하고.
그, 아, 그때마다 공단에 전화를 해야 돼요. 그 이중으로 받으면 안 되니까.
옛날 집 시골집 그런 거야.
아니 근데 나도 이제 요양병원에 계시니까 아버지가 병원에 가게 되면 병원에 일단 갔다 오고 그러니까 돈도 똑같이 내, 미리 내고 그리고 요양병원에다가 제출을 하면 거기서 알아서 일을 해주더라고.
음, 레스토랑도 와. 자, 위에 있는 집 내가 직접 와서 먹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 더 어려운 건 아니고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거야.
음. 똑같이 나오니까.
받을 수 있는 거 받으면 되니까.
음.
나는 난 꽤 나아.
병원 가 계시면은
<laughs> 고마워.
아, 이거는 좀 진접에 가까운데 괜찮긴 하더라고.
짠짠. 고마워. <laughs>
거기 산 꼭대기 있어서 공기가 공기가 달라.
고마워.
근데 그런 데는
이름이래 만 이천 원짜리야.
잘 못 보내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발품 팔아도 나쁘지 않아. 응? 힘드네 어쩌네 그런 사람 오지 마.
병 일단 그런 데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회와 약간 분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많이, 많이 받으시는 거지.
네네네. 오세요 오세요. 네. 음, 도봉구 가까운 분 오세요. 우리 무덤 내일 오셔도 되고. 내 거 캡처해서 닉네임 꼭 보여주시고 자기 닉네임 여기서 달고 가요. 수첩.
보이진 않아요.
수첩 달라 그래가지고. 내 턴이면 내가 일곱 그릇 먹으라 그랬잖아.
네, 아무리 그렇죠.
<laughs> 직원들 다 끌고 와서.
아사기는 큰 걸로 넣지 여기다가.
생으로 김치.
똑같아. 음. 야, 러브레터님. 내가 일찍 와서 첫 번째 손님으로 오길 잘했네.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역대급.
시간이 없는 거야.
이제 담임 언니는 여기서 나 만나려면 내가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데 내가 교보로 움직이니까 교보로 오시면 될 것 같아.
어디로 앉으실래? 가운데 오셔. 바짝 앉는다.
교보로.
여기 앉읍시다.
와, 다 먹을 때까지 안 시켜.
여기 앉으시다.
아, 어머니 제육 먹으려고 아까부터 와서 기다리셨어요?
예.
어, 나도 저 맞은편에 있었잖아, 엄마.
예.
음, 맛있네요.
<laughs> 맛있어, 잘해.
진짜 맛있어. 네.
어, 진짜 맛있어. 잘해. 이제 뭐 시킬래나 와야 알지.
와.
저때 저것도 먹어봤고 돈가스도 먹어봤고 다 먹어봤고. 나는 순두부 먹고 뭐, 시, 뭐 시킬래?
아,
어서 또 저기 오면 뭐
이거 보여줘야 돼.
그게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남자친구가 그 따라 들어와가지고
시킬래나 물어봐야 돼. 순두부 두 개 할까 그럼? 아니야, 순두부 하나.
여기 가게 사장하고 직원들하고 맞으니까 먹기 전에
그래가지고 똑같이
아니야, 따로 시켜야지.
보여주든 먹고 나서 보여주든
하나는
두 명까지 만나달라고 알려주긴 했어.
문제없어. 닉네임만 달고 와.
오면 시켜, 그 사람 입맛대로.
아, 저번에도 알려줬어요.
우리는 순두부, 순두부도 맛있겠다 그러더라고.
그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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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밖에 있는 사람 밖에서 봤을 이제 비행기 비행기 알려주고 주말에 공사하니까
아, 저는 저희는 그 누가 없을 때 찾기 있어.
보세요.
네.
와서 가져갈 때 생겼다고 알려줬어요.
저거 제육볶음.
가져가는 건 괜찮은데 우리가 이제
미리만 좀 알려달라고 하긴 했어.
왜냐면 분쟁이 이런 거랑 겹쳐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 유튜브 하시나 봐.
연락은 달라고 가져가는 거.
네, 맞습니다.
거기다 올렸어요?
제육볶음은 어디세요?
다 나오는
유튜브에
네.
거예요.
올렸어요?
아니 거기 이게 다 나오는구나.
어.
다, 다 나오는 거예요?
어, 다 나와. 네네네. 올린 거죠.
형 볶음 나온대요. 고추 하나 더 주세요.
아니면 그냥 제육 두 개에 돈가스 맞으시죠?
네, 맞아요.
많이 먹는 거 그냥 먹을까요?
어, 추워. 여기 춥다, 근데.
추워, 너무 춥네.
어, 여기 추워.
저희 그거 제육 김치 그거 두 개.
감사합니다.
네.
현재 안녕.
제육볶음 조금 기다려.
네.
언니, 상추는 어디서 가져? 저기서?
상추 더 드릴까요?
네.
이 맛있는 커피를
비빔, 비빔.
이상하네. 우리가 안 그랬지. 저녁에 좋았다.
뭐,
우리 순두부 두 개를 시켰는데 한 사람 오면 뭐 먹을는지 모르겠어.
맛있다. 해주는 거 맛있다.
미장원 오셨지?
저는
어, 순두부 일단 두 개.
네.
시원하게.
오시, 아, 저 오시네. 이리 와봐.
들어오셔요.
어, 자, 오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 저 밥 배달 하나 해주고 올게. 어, 그래. 아니, 뭐 시킬래요? 시키고 와. 뭐, 그 똑같이 하세요. 어? 똑같이 잡수면 우리는 순두부를 안 먹어봤거든? 어, 그럼 순두부. 그래, 순두부 세 개 주세요. 예. 나 갔다 올게.
아, 다음에 또 순두부 나온다.
그래.
을 따로 먹어봐요.
저때 순두부도 먹어봤고, 돈가스도 먹어봤고.
진짜 맛있는데? 외산이 가깝다며. 먹어봐. 맛있어. 응.
김치 십 년 있으라 그랬더니 달라졌네, 무슨 색깔이.
나 막, 나 이런 거 캡처하지 말고.
십 년 김치 쓰라 그랬더니 달라졌어.
이런 거 캡처.
모양이 벌써
맞아. 러브레터님 말이 맛있더라.
그 나이 때 비해서 크죠.
내일부터 오늘이네요.
응, 아니, 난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지금 만약에 이거 하고 바로 운동 올라가거나 그러면
일 인분에 계란 후라이 주시네.
비싼 것만 아니었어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덕석이 내가 골든벨 한번 올린다 했더니 깜짝 놀라서 에이 설마 했겠지.
뭔가 덩어리 같은 이, 삼 일은 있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설마가 진짜가 돼버린 거지. 어.
이게 또 뻘건 게 맛있는데. 음, 정말 음.
다 먹고 있어.
나 오늘 가더라고.
<laughs> 야채 좀 빼라 그랬어. 아예만.
초록색 입고 올라가더라고.
다 먹었죠? 얼마 안 남았죠?
나 오늘 한낮에. 음,
밥은 방송에서.
돈 벌려는 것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 어, 안녕. 여기 언니들한테 설명했으니까.
그냥
음. 이 인분은 겁나 많아. 난 조금 적게 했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이게 호프인 줄 알고 가.
너무 맛있어.
그래요?
응. 우리 손님들한테 내 얼굴 이거 영상 나오는 거 있잖아, 이거 캡처 사진 보여주면 무조건 주라 했어.
그랬더니 응.
그냥 누르지 말고 이걸로 하나.
아, 제육으로?
응, 제육만 무조건. 응.
음.
오십 개 띄워주면 사장님 보고 나한테 전화하라 했어.
어, 진짜요?
그치? 그 육십만 원 내 입금했잖아. 그치?
응.
거봐 얘들아, 나 구라 안 했지. 여기 사장님 사모님하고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요?
응. 언니가 아유 감사하기는.
감사합니다.
<laughs> 건강하게 화이팅.
네.
응. 음. 음, 음, 음.
언니한테 인맥이어서 엄마가 그러면 이재명이
아, 너무 맛있다. 이 술 먹은 여자 맞아? 어우. 밤에 또 막걸리 약속 있는데 큰일 났네. 다림 언니 저기로 올 거야? 그러면 교보로? 응? 미리미리 해야지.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나는 계속 움직여 다니는 사람이니까. 확실하게 약속을 해. 온다 안 온다. 그럼 교보문고 몇 호선으로 오라 할게. 몇 번 출구로. 음. 맛있어. 삼촌. 삼촌아. 아. 참 맛있다.
그러니까 소금을 하나 더 놔도 돼. 이걸
대박이다.
응, 자기가 더 놨어. 소금만 놔.
<laughs> 너무 맛있다.
좀 드시고 하나 더 놔도 돼.
행복하잖아.
안에서 너무
아까 내가 거저 걱정한 건 쓸데없는 걱정이야.
음.
응?
다 먹었다.
그 저기 정강장은 콩 안 보인대.
저 와이프가 와서 인사하고 갔죠.
몰, 몰래? 콩 안 보여. 안 나와.
감사합니다.
해주면 이렇게 했어도
김치 중국산 아니고 직접 겉절이 한 거고.
돈가스는 안 되고.
딸이 아버지
응.
안 팔겠다고 맨날 나만 보면
열심히 사네.
못마땅해 하더니 아들 친구를 친구를 해줘서 아들을
어, 교보문고로 내가 택시 타면 와.
그래갖고 한 달에 몇 년째. 그러니까 요즘은
지하철 타고 와, 언니. 차 갖고 다니면 복잡하잖아.
아니 그 약도 안 팔더라고.
교보문고 어디 있다 할게. 응, 알았어.
그냥
난 지금 밥 먹는데 언니. 밥 뭐 조금만 요기해.
해갖고 해야지.
커피 내가 쏠게. 아유. 혜민이 빨리 와서 먹어. 다 먹었잖아.
아니 아무튼 어떻게 대놓고 먹어. 좋아하는 거 먹고 싫어하는 거 먹잖아요.
너무 행복하다. 내가 괜한 생각이야.
걔는 그냥 바로 정해놔야지.
계속 와, 손님.
내가 올리면
어, 손해가 안 돼.
같이 올라갔잖아.
궁금해하지 말고 진짜니까 진짜 왜 아니야 여기 책 닫지 마.
이게 정상가였네. 음, 먼저?
좋아요만 한번 줘봐. 좋아요.
형 여기 술 드세요. 와, 깜짝 놀라시고.
콜라는.
아니잖아요.
아니, 말고 여기.
아니
그, 그 저번에 그 파스타 양차?
식었나? 자리가 없어.
맞아요. 그렇다고 얘기하지 마요.
얘기 안 하죠.
그러면은
나 갈 거야.
다른 거 이상 있을 수 있다고 딱 그 공기가 있거든.
응. 나 여기 안 있어. 나는 먹고 교보문고 갈 거야.
나 같으면은 나 안 믿었어.
나 혼자 가서 가볍게 와서 달라 그래서 먹어도 돼. 음.
시동 안 걸리면 안 되잖아요.
아니, 시동은 오기 전에 긴급 출동 불러놔야 돼.
아니 갑자기 너를
중아님 고마워. 음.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
장례식장 이거
아니, 근데 아까 오니까
자리가 여기 처음 가면 다 찼어. 이제 안, 안으로 들어가.
해야 될 것 같아.
난 이제 다 먹었어. 이제 끌 거야. 아까 사이즈 해놨고 다 했으니까.
내가 이거 저기
음.
그럼 오늘 진단만 하는 거예요?
진짜
안 해도
하나도 없어. 다 먹었어. 제육볶음 싹 먹었어.
열 개도 안 돼.
전에는 원래
아, 방에 또
네, 맞아요.
자리 비워주려고.
문제가 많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생긴 거 아닐까요?
딸내미들 시켜서 보내는 거야. 딸내미들.
그렇게 해서 일단 뭐 차가 이상하다.
아들이 삼 학년 초등학교
일단 뭐 소리가 좀 이상하다. 일단 갖고 가겠다. 그래놓고 차를 갖고 간 다음에 안 좋을 때
마음.
이모만 이모한테 부탁하고 나머지 이제 학원 뺑뺑이
별걸 다 했겠죠.
학원 갔다 오면 일곱 시래요.
이건 뭐
진짜
중간중간에 자기가
다
이 인분을 옆에 주문했는데 이렇게 많은데 나는 조금 줄여서 달라고 그랬어, 사실. 내 이 인분 값 받고.
나한테
자, 공짜 어, 제육백반 맛있게 잘 먹고요. 저는 이제 교보문고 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십만 원 빠져. 다 얘기를 해주고 이거는 좀 까자. 한 번 걸고.
이거 나쁘지 않은 컨텐츠 같은데. 응? 코드가 또 뭐라 했나? 나 이거 아까 보여줬잖아. 근데 나 통과야.